Wake up! We are 2EYES! 안녕하세요, 투아이즈입니다.
네, 저는 댄스를 제일 크게 맡고 있고요.
좀 세심한 성격이어서 좀 잘 챙겨주는
팀에서 청소랑 그리고 엔돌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잘 징징대는 스타일이랑 징징이를 맡고 있습니다.
나름 팀에서 애교를 맡고 있습니다.
투아이즈의 뜻은요, 무대 위에서 관객분들을 바라보는 저희의 두 눈과 그리고 무대 위에 있는 저희를 바라봐주시는 관객분들의 이 두 눈으로 음악을 서로 소통하고자 만들어본 뜻이에요.
저희끼리 또 꼽은 그 포인트들이 되게 많아요. 그 중에 뭐가 있죠?
후렴구에 나오는 권투춤이랑 로켓춤이 있습니다.
권투춤이랑 로켓춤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로켓이 나오고요.
네.
돌아서 권투.
둘, 셋, 넷. 아, 우린 처음 보는 사이지. 내가 탐나게 보이지. 까불지 마, 여기까지만.
우린 처음 보는 사이지. 내가 탐나게 보이지.
아, 이제 저희 다 같이 모이면 하는 그 구호가 있어요.
구호가 있어요, 저희.
아, 해보자.
이런.
하나, 둘, 셋, 투아이즈 We Power! 아, 이렇게 해요, 저희.
좀 무뚝뚝하시긴 한데요. 막상 촬영 들어가니까 되게 잘 챙겨주시고 이렇게 많이 조언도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된다, 저렇게 하면 된다 이런 말씀 되게 해주셔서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저희 회사의 가수가 저희랑 또 이제 또 재봉 오빠가 있잖아요. 재봉 오빠가 또 이렇게 한번 저희 도와주면 좀 잘 멋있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무대 의상을 할 때 노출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무대의 한 퍼포먼스라고 생각을 해요. 제 몸매가 잘 따라주기만 한다면 <laughs> 저는 되게 좀 저는 그런 노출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는 다 찬성. 네. <laughs> 준비가 좀만 더.
네.
섹시한 멤버부터. 하나, 둘, 셋.
혜린 언니가 제일 많이 받았어요.
혜린이 언니가 제일 많이 나와.
감사합니다. 섹시해져 볼게요.
웨이브 한번 보여주세요.
아, 할 수 있어요.
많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맨날 강한 것만 하다가 오랜만에 이런 야식꾸리한.
야식구리.
하나, 둘, 셋, 짠! <laughs> 아무래도 막내다 보니까
몰표를 받았어요.
네, 춤을 처음 춰보는데 오히려 섹시하고 귀여운 거 이런 거보다 강한 걸 되게 잘하더라고요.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좀 <laughs> 생각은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아직 18살이에요.
18살입니다. 표정으로 지으면 돼요? 하나, 둘, 셋.
정말 레몬 같네요.
언니들이 이런 걸 적응 못해요.
저희 투아이즈 올해 목표는요. 일단 대중들에게 저희 이름을 알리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일단 신인이잖아요. 그래서 올해 꼭 다시는 받지 못할 신인상을 꼭 타고 싶습니다.
받고 싶습니다.
네.
꼭.
<laughs> 네.
좋습니다.
신인상은 저희 겁니다.
네, 저희 것.
기다려라.
나와 계신 분들을 보면은 보이그룹 분들이 더 많으시더라고요.
그렇긴 한데. 그럼 저희 남자 그룹이랑도 경쟁하는 거예요? 신인상은?
아니죠. 여자 남자 따로 있죠.
아니죠? 깜짝아.
그럼 저희가.
그러면 이번 저희 컨셉에 대해서 라이벌은 없지 않을까.
작은 기대를 해봅니다.
자신감이.
자신감만 많아요.
네. <clears throat> TheSTAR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투아이즈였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
우린 처음 보는 사이지. 내가 탐나게 보이지.